게임데이에서 새롭게 선보인 방탈출. 이 방탈출 게임 시리즈는 이제 피처폰 때부터 쭉 이어져 온 시리즈인데 스마트폰으로 넘어오면서 자연스럽게 다 최적화 시켜가지고 출시가 되었는데, 마지막으로 출시되었던 게 올뉴 방탈출인데 그거의 후속작인 방탈출 새로운 버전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네, 이제부터 공략을 해볼 건데, 유튜브를 통해서 공략해보는 건 처음이니까 뭐 열심히 해봐야죠. 네, 일단 처음에는 어렵지 않아요. 네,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면은 방이 나오는데, 이 방을 그냥 쭉 둘러보다가 어, 좌측으로 이제 화면을 이동해주면은 좌측에 사육오삼이라고 숫자가 보여요. 뭐 간판이죠. 이 간판 숫자를 그냥 잠깐 기억했다가 우측에 있는 금고를 클릭해서 사육오삼 클릭해줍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제 뭐 별하고 열쇠를 얻을 수 있는데요. 요 게임은 특성상 별 세 개를 클리어해야 하는 그런 목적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별 세 개가 목표고, 이 방을 이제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요거 핸드폰을 누르면 되는데, 힌트는 예, 사육오삼이고요. 이 각각 사육오삼 숫자를 더하면은 십팔이 나오죠. 예, 욕 아니고 십팔. 그래서 그 십팔을 입력해주면은 이 방은 이제 클리어가 되는 거고, 별 세 개 클리어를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각 방마다 이렇게 두 가지씩 더 있어요. 어, 별 세 개를 얻기 위한 조건이, 첫 번째는 이제 숨겨진 별을 찾아야 되는 거고요. 그 좀 전에 금고에서 얻었던 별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별을 얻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퀴즈, 그 좀 전에 핸드폰 그 사육오삼 더해서 십팔 풀었던 것처럼 퀴즈를 풀어서 별도 하나 얻어서 그렇게 최종적으로 별 세 개를 얻을 수 있어요. 네. 그래서 이번 공략은 끝!